あと少しだけでいい。もう少しだけでいいから。もう少しだけでいい。あと少しだけでいい。
어? 아까 걔 아닌가? 똑같은 맵인데.
카니발이랑 토꾸랑 틀리긴 해요. 조금, 아주 조금 틀려요.
이번에 카니발이에요?
힐빌리, 힐빌리. 좀 전에가 카니발.
아, 온다, 짤짤이.
제가 살릴게요. 리챔 쫓기는 동안. Thank you.
네. 아, 이 끈질긴 인간. 어, 뭐야?
왜?
이거 판자 내렸는데도 한 번에 부셔지면서 내가 맞을 수가 있어?
맞았어? 아, 그럴 때 있어. 맞아, 맞아. 아니, 그런 경우는 없는데요. 가끔가다 그 통신망 에러 때문에 그럴 때 있어요.
응.
뭔 얘기인지 알아. 내렸는데 맞은 경우.
어, 근데 얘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.
화상 입어서 그래요, 그거.
아니, 지금 스킨 너무 징그러운데?
아, 그래?
응, 그 환공포증 이런 거 같아.
어우, 쉔. 정말 잡히고 싶지 않다.
눈알이 여러 개 있는 느낌?
얘기하지 마. 얘기하지 마.
아무도 없는데요?
지금 추바사 0504 가치가 살린대.
근데 아직 없는데요? 뭐가 그래 그래요.
자가치료 풀어요. 내가 해줄게.
거봐, 치료돼 있잖아. 손 다 뻥만 쳐, 아주.
잘해줘요. 자꾸 구박하고 그러니까 내가 자꾸 뻥이 늘잖아. 이쁘다,
구박 안 했을 때도 늘었잖아.
이쁘다 해줘. 요즘
구박 안 해도 잘 치잖아. <laughs>
생각해보니 내가 좀 구랄 많이 쳤네. 리챔 속을 좀, 리챔을 좀 속상하게 했네, 내가.
그러니까 거구잖아. 유튜브 이름 바꾸세요.
뭘로요?
거구로.
<laughs>
거짓말 호구. <laughs> 거짓말 호구의 대바대.
진짜, 진짜
이렇게 바꿔.
거구의 대바대.
응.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거구 뜻을 모르니까 한번 또 설명을 해드려야죠.
아니, 아니야.
하도 민병진님께서 거짓말을 오지게 치셔서 거짓말 호구가 되었어요.
예. 어머나? <laughs> 어머나?
그래서 앞으로는 거구라고 부릅니다요.
어머나? 뭐야? 얘 왜 뭐 했다고 승천해 또 얘는 또.
어우, 씨, 아파라!
좋겠네.
아우! 그 뛰는 사람 쪽으로 간다.
오케이. 나밖에 없다요, 빨리!
네, 최고다.
예. 예, 성의는 없.
빨리 나 치료해! 어디가.
아니, 가만히 있어야 돼. 저! 아, 뭐야,
뭐 하십니까?
얘 진짜 환공포증.
응.
나 걸어놓고 저 뛴 여자 저거 배 잡고 그냥 멀리 뛰는구만. 안 돼!
아유,
그나마 나 살려줄 유일한 사람인데. 살았다, 리챔. Good.
근처에 있나요, 쟤?
근처에 있어요. 지금 맨날 싸워, 지금. 저 0504랑 맨날 싸우고 있어.
저거 안 차? 탈출?
근데 그 정도 거리는 안 돼요. 또 차. 가끔가다 찼다 안 찼다가 간헐적으로 돼.
갑니다.
아니, 그 돌 살려준다, 살려준다. 그냥.
그러니까.
아우.
아이고, 둘이서 거기 뭐해?
여기 난리 났었어. 어우, 쉔. 나 승천, 나 승천. 아, 리챔 혼자 살 것인가, 살 수 있을 것인가.
아, 어머!
어머, 뭐야.
한 방이야! 한 방이라고.
당연히 돌진했으니까 한 방이죠. 어머, 이거.
돌진 안 하고 한 방이라고요.
그래?
응.
아이고, 리챔도.
예.
예, 빠빠이.
예.
예.